네, 반갑습니다. 3월 5일 수요일 마감 시장입니다. 자, 일단은 트럼프가 연설을 한 이후에 지수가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자, 낮에 제가 장중시장을 말씀드릴 때 마감 시점에서 이제 트럼프 연설의 어떤 그 요약본 이런 것들 좀 알려드리겠다 했는데 <laughs> 장중시장 때 얘기한 게 전부 다였어요. 뭐 더 없더라고요. 그러면 뭐 관세 어쩌 얘기 나왔는데 한국이 뭐 미국에게 뭐 미국에 비해서 4배 관세를 물리고 있는 상태이고, 우리가 즉 미국이 국방적으로나 뭐 기타 등등 여러 가지 부분에서 한국을 도와주고 있는데도 이런 형태이다. 그래서 한국도 약간 이제 뭐 이런 조정이 좀 필요하다. 뭐 그런 식의 얘기를 좀 하긴 했는데 이게 뭔 소리인지 도대체 알 수 없을 정도로 네, 그런 느낌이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상황적으로 봐서는 솔직히 지금 트럼프가 뭔 얘기를 했는지 잘 모르겠어요. 뭐 그냥 자기 이야기만 계속 하면서 끝냈던 것 같기도 하고, 뭐 마약 카르텔 뭐 16명 두목 잡아다가 멕시코가 우리한테 갖다 줘야 된다, 바쳐라 뭐 이런 얘기도 했던 것 같고, 네, 하여튼 뭐 횡설수설했던 것 같은데 일단은 뭐 특이한 골자는 없었고요. 상호관세에 대한 이야기는 있었죠. 이제 4월 2일 날부터 상호관세를 진행하겠다, 뭐 등등등 얘기했는데, 우리는 지금 FTA 국면이기 때문에 상호관세고 나발이고 간에 그렇게 되면 오히려 더 부담될 게 없는 상황이 좀 되거든요. 그래서 뭐 연설 이후에 우리나라 증시에 특별하게 영향을 줄 만한 부분이 없었기 때문에 일단은 증시가 상승 흐름을 탔지 않았겠는가 생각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수급은 관망세를 지속하는 모습이긴 했는데, 이거는 이제 대외 정세에 대한 부분들이 이제 <clears throat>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이다라고 볼 수밖에 없겠죠. 자, 그 다음에 알래스카 가스관. 자, 요 이야기도 있었죠. 알래스카 가스관 같은 경우는 뭐 좀 도와줘라 이런 식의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그럼 도와줄게. 네, 우리도 한국도 참여하길 원한다. 뭐 그런 얘기를 했었단 말이죠. 뭐 도와달라는 형태의 느낌보다는 일단은 그 미국 정부가 알래스카주에서 그 세계 최대 규모의 LNG 파이프라인을 건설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한국, 일본을 비롯한 다른 나라들이 파트너가 되기를 희망하고 있다. 그리고 그 나라들이 수조 달러를 투자할 예정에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뭐 굳이 따지고 보면, 네, 우리 보고 도와달라는 건 아니지만, 네, 우리가 참여를 좀 해보겠다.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간 느낌이라고 보셔야 되겠죠. 협력 가능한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한국과 미국이 협력 가능한 부분을 꽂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포함해서 네, 이제 통상 업무에 진행을 할 것이다. 뭐 그런 얘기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관련한 종목군들이 많이 올라갔었던 모습이 좀 있었고, 금양이 네, 우리 미스김이 관리 종목으로 네, 들어갔습니다. 이 관리를 받는 네, 미스김이 됐는데, 관리 종목으로 지정되면은 굉장히 좀 골치 아파집니다. 일단 오늘은 거래 정지였는데 이 이후의 상황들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보도록 하죠. 네.
차트 상황을 보시면은요, 네, 코스피 지수는 일단 2558포인트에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렇게 되면 일단 반등 포인트가 나타나는 거죠. 지지점에서 반등. 지금 저점 지지라인대가 여기 2500포인트 정도에 있었기 때문에 이 구간대 지지를 통해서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포인트로 갈 것이다. 이런 기대감이 좀 나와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상태로 간다라면은 뭐 추가 상승도 좀 기대해 볼 수 있겠죠. 근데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거, 이제 이번 주에 실업지표라든지 이런 것도 나오기 시작하고 또 다음 주 CPI 지표 뭐 줄줄이 준비되어 있죠. 그 다음에 다음 주에 또 만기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 후반부로 들어가는 내일부터는 <clears throat> 반등이 연결되더라도 2650이라든지 이런 전고점 돌파가 조금 어렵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즉 상승이 약간 제한적으로 진행되지 않겠는가 판단되는 모습이고요. 다음 주 만기일 지나고 나면 그 다음 주에 FOMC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3월달이 끝나거든요. 3월달이 끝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공매도가 재개가 됩니다. 그러니까 뭐 지금 남아있는 게 굉장히 많고요. 공매도가 재개가 됨과 동시에 뭐가 또 있어요? 4월 2일부터 네, 트럼프의 상호 관세가 시작이 된다. 쉬운 게 하나도 없네요. 그죠? 쉬운 게 하나도 없는 상태로 지금 진행이 되는 거라서, 일단은 단기적 상승 정도로 우리가 좀 판단해 보는 게 맞지 않을까 보여지고요. 일단 매물대에 대한 부분들을 통과해야 되겠죠. 2650 이렇게 넘어가는 모습이 있어야 됩니다. 자, CT증권인가요? 그쪽에서 지금 삼성전자가 뭐 83,000원 간다. 하이닉스는 34만원 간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좀 했었던 것 같은데, 그거가 나오게 되면은 일단, 네, 증시가 한 2800에서 2900까지도 충분히 넘어갈 수 있는 그런 단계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또 그 가능성이 있는 거 아니겠느냐 <laughs> 이렇게 볼 수도 있는 내용이 좀 될 것도 같아요. 그래서 그런 정도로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분봉 상황 보시면 트럼프 연설 이후에 쭉 올라가는 모습이죠. 트럼프 연설이 11시에 있었습니다. 그 이후에 계속해서 올랐고요. 마지막 부분은 이제 아침 고점에서 살짝 들어오는 형태. 네, 오늘 시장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자, 코스닥도 살펴보셔도 마찬가지죠. 이거는 12시부터 올랐어요. 12시부터 쭉 올라가는 모습이었고, 대부분 회복하면서 오늘 양시장 모두 1%대 이상 상승하면서 잘 마무리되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크게 문제될 건 없었던 것 같아 보여요. 자, 그러면 오늘 수급 동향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수급을 보시면 외국인들은 11시 한 20분경에 조금 올라온 듯 했는데 그 이후에 다시 그냥 내려가는 모습을 마무리됐고요. 매도가 더 이상 늘어나지 않고 멈췄다는 거, 그 다음에 여기 연기금 쪽에서는 매수가 좀 들어와 줬다는 거, 이런 정도가 조금 다른 형태의 모습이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 그 외에는 뭐 그냥 동일하다, 이 정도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특별한 부분은 없었어요. 네, 그 다음에 코스닥 쪽에서는 오히려 외국인 매수가 후반부에 좀 늘어나는 형태를 보여줬기 때문에 코스닥 쪽 움직임들도 조금 더 빨라졌다는 거. 그러니까 오늘은 코스피가 조금 더 괜찮하고 코스닥이 조금 밀렸었는데 한시경 이후부터 자, 코스닥 쪽에 외국인 매수가 들어오면서 주가가 상승했다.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시총 상위 종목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소 쪽을 먼저 살펴보시면 삼성전자는 0.9% 내렸습니다. 오히려 내렸어요. 요거는 조금 내려가는 형태로 아마 매도가 마지막에 좀 나온 것 같은 느낌이에요. 대신에 오늘은 또 하이닉스가 올라가죠. 자, 그 전까지만 하더라도 삼성전자는 잘 버티는 듯 하는 느낌이었는데 하이닉스는 계속 빠졌었잖아요. 근데 오늘 하이닉스 올라가고 삼성전자가 뒤로 좀 밀리는 형태. 자, 삼성바이오로직스는 2% 정도 상승을 했고요. 그 다음에 LG에너지솔루션, 현대차, 셀트리온, 기아차 전부 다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방산주 같은 경우는 내려가다가 다시 회복하는 모습. 이것도 지금 분봉 상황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이게 내려가서 푹 떨어지다가 이제 4.5%까지 빠졌었죠. 그러다가 이제 회복하는 모습이 나타난 건데, 이게 아까 장중시장 때만 하더라도 대부분 급락 전환이 돼가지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라든지 또는 이제 한화 오션 이런 것들이 지금 11시, 12시까지 계속 빠졌었죠. 현대중공업도 마찬가지. 네, 안 좋은 모습 계속 보였었는데 이게 후반부에 들어오면서 주가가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제 장중시장 때 조선주와 방산주 급락 패턴이다라고 급락 전환됐다 이렇게 말씀드린 거는 낚시로 판명이 됐다. <laughs> 미안해요. 낚였어요. 팔딱팔딱. 네. 자, 그런 시기였다 보시면 되고요. 네. 자, 신한지주, 이 은행주들은 계속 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요 하락에 대한 부분들을 계속 생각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한국조선해양은 오늘도 강세를 보이면서 이어갔고요. 전체적으로 오늘은 나쁜 게 없었어요. 원전도 올라갔고요. 네, 분위기 좋게 잘 진행됐죠. 그 다음에 네, 한국전력도 오늘 3%대 상승, 삼성중공업 5%대 상승. 네, 전체적으로 또 괜찮게 나타난 것 같아요. 2차전지도 오늘 좀 잘 버텼기 때문에 크게 문제될 만한 내용은 오늘 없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대신에 코스닥 쪽 살펴보게 되시면 내용이 좀 달라지죠. 네, HLB는 좀 하락세, 그 다음에 에코프로비엠이나 에코프로 전체적으로 그냥 좀 약한 흐름들 보였습니다. 그래서 코스닥은 시총 상위 종목들이 크게 움직이지 못했는데 뒤로 넘어갈수록 괜찮아져요. 네. 뒤로 넘어갈수록 이제 뭐 오늘은 그 소부장 관련한 종목군들도 잘 올라가고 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좀 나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나타나게 됐고, 또 그 코스닥 쪽에 있는 종목들 뭐 다 아시겠지만, 네, 그런 철강 관련주들 오늘 그 가스관 관련한 부분에서 움직임들이 또 나타났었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런 종목군들이 좀 올라가다 보니까 오늘 상승 흐름들을 잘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상승 종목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자, 코스피 쪽에서는 718개 종목 상승, 180개 하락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크게 문제될 건 없는 상황인 것 같아 보이죠. 자, 코스닥 쪽에서는 1164개 종목 상승에 오늘 466개 하락입니다. 이 정도 나왔으면은 오늘은 계좌 무조건 올라야 됩니다. 여러분들 뭐 종목들 살펴보시더라도 대부분 다 올라가는 모습이었고요. 내려갔다고 하더라도 마이너스 0. 몇 프로 막 이런 것들이기 때문에 문제될 게 전혀 없습니다. 오늘은 계좌가 올라가는 게 좋습니다. 현대 위아도 오늘은 8%나 올렸습니다. 그래서 분위기가 좀 좋아지는 형태로 진행됐기 때문에 그 부분들 체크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상승률 한번 볼게요. 동양철관이 상한가 들어가 버렸죠. 자, 동양철관, 하이스틸, 화성밸브, 대동스틸, 뭐 등등등의 종목군들, 휴스틸, 철강주도 아까 낮에도 말씀드렸는데 이 알래스카 가스관 관련한 부분으로 주가 상승한 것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롯데케미칼 오늘 특징적으로 18%나 올라서 마무리됐고요. 이런 형태로 진행이 되었다. 뭐 이렇게 본다면은 오늘 괜찮은 거죠. 네, 그 다음에 오늘 한국가스공사도 많이 올랐네요. <laughs> 네, 종목들이 뭐라고 할까요? 갑자기 불쑥 튀어 올라오는 그런 형태의 느낌들을 많이 보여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9% 이상 상승한 종목 굉장히 많습니다. 64개인데 ETF 제외하더라도 적어도 55개 정도는 오늘 상승했을 것 같다 판단되네요. 자, 그 다음에 상승 포인트는 무려 네, 4.23. 와, 많이 올랐죠. 하락은 많지 않을 것 같기 때문에 오늘 상승률이 제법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하락률 살펴보시면 셀리버리가 42% 이건 끝나는 거고요. 애니젠, BL팜텍, 유일테크 어쩌고저쩌고 등등등 나와 있고요. 9% 이상 하락한 종목이 ETF 제외하고 나면 한 대여섯 개밖에 안 됩니다. 고령도 나와 있는 상태. 자, 하락 포인트 쭉 보시면 1.7, 그럼 4.2, 4.3 정도였으니까 2.5% 정도 오늘 계좌 수익률 나올 수 있는 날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저는 자동차 쪽도 다 올라가고 하이닉스 올라갔지만 현대차 EUB, 뭐 삼성전자 이쪽이 비중이 좀 있다 보니까 2%까지 아니고 한 1%대 상승은 무난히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낮에보다 조금 더 올라가긴 했는데 2%는 좀 안 돼요. 한 1.5 정도 왔다리 갔다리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계좌가 오르긴 올랐는데 그렇게 좋은 성과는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오늘 이제 매매 동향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관 쪽 살펴보시면 한국조선해양, 삼성중공업, 기관은 진심인데, 네, 조선도 막 사고 있네요. 자, 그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 미국이 조선업을 최강의 그런 그 산업으로 키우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조선 관련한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상승한 모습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자, 그런 부분이 있고, 대신에 이제 뭐 군함이라든지 뭐 그런 부분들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 파나마 운하 얘기할 때 나왔던 부분들인데, 요 이야기가 무조건 우리가 좋다고 받아들이기 좀 어렵습니다. <clears throat> 뭐 그 동맹국에게 이제 군함 건조라든지 이런 것들을 하게끔 허락해 주겠다라고 했는데, 어디서 만들어라? 미국에서 만들어라. 그러니까 우리가 기술자랑 데리고 다 가서 미국에서 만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기업 입장에서는 괜찮을 수도 있죠. 어쨌든 어디서 만들든 만들어 갖고 팔아먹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돈을 벌 수 있는 상황이긴 한데, 결과적으로는 기술 유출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뺏길 수 있는 얘기죠. 그래서 실제적으로 우리나라에게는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 그런 내용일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런 것들을 또 어떻게 풀어나갈 것인지 봐야 되긴 하는데, 일단 오늘은 조선주 쪽 움직임 좋았습니다. 그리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매수가 오늘 들어왔고요. 두산 에너빌리티 이런 것들 위주로 매수가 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하이닉스 매수 있었고, 요즘에 이마트 잘 가죠. 이마트 쭉쭉 가는데 8만원 정도. 이거 이마트도 예전에 그 저점 자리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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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년에 이제 요 구간들. 그러니까 이런 자리에 나오면 좀 여러분들 눈여겨 보셔야지 되는 게, 추세가 쭉 내려가다가 이렇게 횡보 진행되잖아요. 그때는 별로 재미가 없지만 이럴 때 매수를 해놓으시면 재미가 없는 구간을 지나서 정배열 전환되면 올라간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천하의 그지 같은 이마트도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는 모습이 나타나더라 라는 것을 우리가 체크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리고 뭐 현대건설은 최근에 조정 좀 받다가 오늘 좀 반등 나오는 모습이었고요. 뭐 방산주들 뭐 움직임도 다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매도는 삼성전자, 한화오션. 자, 삼성전자는 뭐 그렇다 치고 한화오션도 약간 지금 고평가다 뭐 이런 얘기 있어서 좀 빠진 것 같아 보입니다. 그래서 그런 쪽으로 진행이 좀 됐고, 외국인들 같은 경우는 하이닉스 매수로 전환됐고요. 삼성전자 매도가 좀 늘어났네요. 마지막에. 그죠? 삼성전자 매도가 늘어나고 한화오션이 지금 매도 1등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시 또 매도 시작하는 거예요. 지금 올라가니까 또 매도하기 시작합니다. 그다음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이 매도하는 거. 한화그룹주를 좀 많이 파는 것 같아요. 현대중공업 이런 것들 매도 있었고, 오늘은 현대차 EUB도 같이 매도가 좀 있어서 주가 좀 떨어진 모습이 좀 있었죠. 그 다음에 KB금융, 이마트 주가 올라온 쪽으로 매도를 조금 치고 있는 모습은 불안정한 모습으로 보이죠. 자, 그 다음에 매수 쪽은 한국항공우주나 현대차, 기아차, 자동차를 많이 샀어요. 네, 자동차가 관세에서 약간 벗어날 것 같은 느낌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매수가 좀 들어온 것 같고, HJ중공업이라든지 오늘 많이 올랐는데 이런 것들 지금 전체적으로 다 매도를 때리고 있는 모습이, 매수를 진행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조선주에 대한 부분들은요, 조금 다르죠. 특정한 부분들에서 매도가 나오는 종목들이 있지만 또 특정한 부분에서 올라가는 종목들에 추가적으로 더 매수를 해서 치고 넘어가는 모습 좀 있고요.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것이 정답이다 보긴 좀 어렵겠습니다만 지금 현재로서는 네, 골고루 대응하고 있고 생각보다 많이 올랐다, 너무 주목을 받았다라고 하는 종목군들 위주로 매도가 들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금양 한번 다시 볼게요. 금양이 지금 거래 정지입니다. 거래 정지인데 미안하다. 네, 회사에서 미안하다라고 얘기를 했답니다. 미안하다고 얘기를 하고, 근데 거래 정지가 되게 되면 일단은 관리 종목으로 되는 거죠. 이게 관리 종목 돼서 거래 정지가 돼서 내일 거래가 나올 텐데 아마 급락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주가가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데 이게 몽골 광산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다 까고 내려가서 이제는 저 밑에까지 더 내려갈 수 있는 그런 단계가 만들어졌어요. 재수 없으면은 네, 굉장히 많이 급락할 수 있는 상황이죠. 이 관리 종목으로 되게 되면요, 뭐가 문제냐면 신용거래나 미수거래가 안 돼요. 그러면은 자금이 들어오지 못하는 상황이 벌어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신용이나 이런 것들을 써가지고 들어왔던 사람들도 추가적으로 대출을 더 받지 못하는 상태가 벌어지기 때문에, 이렇기 때문에 유동성이 약해지겠죠. 네, 들어오겠다는 사람이 없을 거란 말이에요. 관리 종목 매수하려고 들어오는 사람은 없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매도자만 있는 상태에서는 주가가 하락할 수도 있다는 것을 참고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금양은 그런 식으로 네, 또 많이 안 좋아질 것 같은 느낌이니까 그런 부분들 참고해서 대응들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이야기해드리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특별한 부분은 없고, 이제 시장이 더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부분만 우리가 좀 타진을 좀 해보시면 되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그래서 그런 정도로 한번 체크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이야기 드리고요. 편안한 저녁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트럼프 연설문을 가지고 이슈 진단 한번 더 해드리려고 했는데, 할 게 없습니다. 네, 볼 게 없습니다. 뭐 한 얘기가 없어. 그래서 그거 가지고 뭐 어제 제가 트럼프 그 관세에 대한 부분도 올려드렸으니까 그거 참고하시고요. 지금 오늘 하는 이야기를 좀 보니까 네, 관세에 대한 이야기가 그렇게까지 문제가 될 것 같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쪽으로 또 체크하고 가시면 좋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갈게요. 고맙습니다. 오늘은 푹 쉬시고 즐거운 저녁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